날마다 성경읽기 창세기 십육 장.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아멘. 아브람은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는 말씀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아내의 제안에 따라 여종에게서 자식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 아내의 말을 더 신뢰하고 따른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인간적인 조급함으로 서두르면 일을 그르칩니다. 결국 하갈은 문제를 일으키고 도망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신이 약속한 후손은 아닐지라도 아브람에게 자식을 낳은 여종 하갈과 그녀의 아들 이스마엘을 곤경 가운데서 건져주십니다.
하갈이 이러한 하나님을 체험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에 대해 무엇이라고 표현하였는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십삼 절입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충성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갈 때에 끝까지 이 말씀을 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 안에 머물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